샬롬 바라크 2022년 10월 29일 후아유. 오늘도 호흡을 주신 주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새벽 4시에 방클 목사님께서는 잠언 14장 말씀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셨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하여 이 시간 저는 잠언 14장 말씀을 정독하였고 이 본문과 목사님께서 증거하신 그 말씀을 되새기며 다시 한번 묵상해 봅니다. 잠언 14장 3절 말씀, 미련한 동행은 교만한 말로 화를 불러일으키지만 지혜로운 동행은 그 말로 동행을 자신을 보호한다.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서 지어주신 이 입으로 저는 교만한 그 말을 얼마나 내뱉었는지 모릅니다. 또 때로는 입이라기보다는 그 동물의 주둥이로 변하여서 사람을 쪼아대고 또 판단하고 또 이 입으로 토한 것을 다시 먹는 그런 동물 같은 입으로 사용할 때가 참으로 많았습니다. 주님, 하여 이 입으로 매를 자청하곤 했습니다. 주님, 다시 한번 돌아다 보면 저는 정말 악합니다. 주님, 그러나 주님께서는 저를 버리지 아니하시고 이 방클로 불러들여서 인도하셔서 저를 훈련받게 하시고 다시 저를 일으켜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하나님의 형상 따라 지어주신 이 동행의 의무가 아니겠습니까? 주님, 이제부터라도 지혜로운 입이 되어 지혜로운 입으로 변화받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하여 지혜로움과 슬기로움은 함께합니다. 지혜로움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섬긴다고 하셨음에 또 조심 없이 함부로 행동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지혜로운 사람은 함부로 말하지 않고 무슨 행동을 하든 언제나 말씀에 비춰보면서 행동하지 않겠습니까? 주님, 이제부터라도 제가 변화되어서 저의 이 입이 동물의 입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의 자녀다운 그런 입으로 변화를 받아서 지혜로운 말로 슬기로운 행동으로 이 동행 자신을 보호할 수 있는 능력을 키워나가도록 노력에 노력을 하겠사오니 주님 도와주십시오. 미련하고 연약한 죄인 중에 죄인인 저를 주님께서는 오늘까지 저를 지켜보고 계시오니 주님 힘을 내겠습니다. 주님께서 인도하심을 믿고 열심히 훈련을 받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